댓글에 M1 울트라 나오면서 amd, 엔비디아, 지피유 다 제꼈다고 하는데 망한 건가요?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네. 당신의 계좌를 변화시켜줄 투자의 신! 안녕하십니까, 이형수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분들께서 질문 달아주신 거 댓글에 대해서 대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M1 울트라 나오면서 amd, 엔비디아, 지피유 다 제꼈다고 하는데 amd, 엔비디아는 망한 건가요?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네. 어, 일단 그 애플이 항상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해요. 처음에 아이폰이라는 제품이 나왔을 때 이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어떤 영향이 있었냐면, 예전에 pmp 기억나시나요? 그, 그리고 엠피쓰리 플레이어. 피엠피라고 해서 우리 그 그냥 이제 영상물 보는 이 별도 디바이스가 있었어요. 그리고 엠피쓰리가 없어졌고요. 디지털 카메라도 사라졌죠. 그러니까 정말 이 애플이라는 회사가 내놓은 제품 때문에 이 아이티 산업 생태계, 디바이스 생태계 자체가 완전 바뀌었거든요. 자, 지금 이제 반도체 쪽에서의 어떤 변화는 애플이 M1이라는 칩을 내놓으면서 반도체 산업에 어마무시한 파급 효과를 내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엔비디아가 외장 그래픽 카드 출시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버는데, 이게 비쌀 때는 뭐 개당 삼백만 원 가까이 했어요. 프리미엄에 막 붙어가지고. 그런데 이거를 그냥 M1에서 구현해 버리는 거예요. <laughs> 지피유 성능이 엄청 좋아가지고 뭐 인텔의 씨피유보다 성능이 좋고 뭐 엔비디아의 지피유보다 성능이 좋은데 굉장히 싸게 그리고 배터리 오래 가게 만들어 버리니까 이게 또 엄청난 이 파급 효과를 내는 거고, 그리고 이게 또 이제 M1 맥스라는 또 더 개선된 칩을 내놓고 이번에는 M1 맥스 두 개를 붙여놓은 M1 울트라까지 내놨거든요. 칩 자체만 놓고 보면 정말 이제 경쟁이 될 수가 없는 건데, 어, 근데 좀 다른 게요. 우리 반도체라는 거는 에이에스에스피라는 게 있고요. 에이에스아이씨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asic이라는 게 있는데, 에이에스에스피는 뭐냐면 범용 반도체예요. 그러니까 우리 씨피유, 지피유. 씨피유, 지피유는 어떤 컴퓨터에 딱 슬롯에 꽂아도 다 쓸 수 있는 거고요. M1이라는 거는 에이직입니다. 주문형 반도체이기 때문에 애플 제품에만 쓸 수 있다는 거죠. 어, 그 다행인 거죠. 만약에 M1이 <laughs> 에이에스에스피로 나왔다 그러면 정말 인텔이나 엔비디아나 뭐 기존 팹리스 업체들이 뭐 버텨낼 재간이 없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어쨌든 애플이 생산하는 칩은 애플만 쓴다. 그래서 다행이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시장이 다르기 때문에 어, 영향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죠. 네, 이제 기존의 그 어떤 범용 반도체 시장을 계속 어떻게 보면 굉장히 도전해 나가면서 점유율을 가져오는 게 이제 애플의 M1이지만, 어쨌든 애플 제품에만 쓰기 때문에 뭐 기존의 다른 세트업체에 미치는 영향은 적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요거는 테슬라 배터리 양극재 공장 건설 이 콘텐츠에 나왔던 댓글인데요.
네.
앨런이 왜 갑자기 로봇에 집중한다고 했는지 궁금했는데 설명 감사하고요. 관련 투자나 설비 부분에 업데이트되는 부분이 있으면 추가 설명 부탁드립니다. 라는 게 있습니다.
네.
휴머노이드 로봇은 지금 출시가 된 게 아니라 프로토타입만 공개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supply chain이 공개가 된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뭐 어떤 업체가 수혜를 보고 뭐 이런 건 알 수가 없는 건데, 어, 확실한 거는 테슬라의 반도체를 삼성에서 파운드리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요. 어, 지금 뭐 테슬라 전기차에 쓰이는 반도체를 어, 이제 지금 삼성 파운드리에서 칠 나노 개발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휴머노이드 로봇도 되면, 어, 삼성 파운드리에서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첫 번째 기대감이고요. 그러면 이제, 어, 삼성 파운드리 관련된 supply chain들을 보면 되는 거고요. 티에스이라든지 리노공업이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이 좀 수혜를 볼 수 있는 거고요. 또 이제 후공정 쪽에서도 좀 기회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휴머노이드 로봇은 뉴런 반도체, 그러니까 에이아이에 적합한 반도체가 필요한데, 그럼 프로세서하고 메모리가 같이 이렇게 process in memory로 packaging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 거기에 관련된 어드밴스드 패키지 관련주들, 이제 국내에서 좀 볼 수 있는 게 한미반도체, 이오테크닉스, 뭐 프로텍, 그리고 이제 기판 업체들, 삼성전기, 뭐 이런 회사들이 좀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해 봅니다.
이번 스냅드래곤 팔 세대 발열도 심하고 성능 편차도 꽤 있는 것 같은데 삼성 파운드리의 문제인지 퀄컴이 티에스엠씨에 스냅드래곤 팔 세대 플러스를 몰아준다는 얘기가 있는데 단순 루머일까요? 루머가 아니어도 말씀하신 대로 선단 공정에선 대체할 업체가 없으니 괜찮을까요?
네, 뭐 이게 지금 이런 이슈예요. 어, 삼성 파운드리도 그렇고 티에스엠씨도 그렇고 지금 최첨단 선단 공정은 오 나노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이엔드 에이피들은 오 나노 공정에서 생산이 되는데요. 요게 이제 사 나노로 가는데 수율 문제가 있어서 이제 두 회사 다 문제가 있어서 좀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안 좋은 노이즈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좀 오해하고 있는 게 어, 삼성은 수율이 되게 안 좋은데 티에스엠씨는 좋다. 그래서 뭐 퀄컴 같은 회사들이 이쪽으로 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지금 대만 쪽 오히려 뉴스 흐름들을 보면요. 디지타임즈도 마찬가지고 에이엠디라는 업체가 원래 사 나노, 삼 나노 쪽으로 받기로 하고 선금까지 줬는데 이게 안 돼서 오 나노로 지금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런 거를 보면 티에스엠씨도 지금, 어, 사 나노, 삼 나노는 잘 안 되고 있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삼성만의 위기다 뭐 이렇게 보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파운드리 자체 문제라기보다는 결국 최적화에 대한 문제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 최적화에 대한 문제는 뭐냐면, 애플은 오에스부터 ap, 하드웨어 시스템까지 다 직접 설계를 하기 때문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애플도 물론 발열이 나지만 이런 것들을 전체 시스템에서 잘 이렇게 handling 할 수 있는데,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오에스가 안드로이드 업체가 있고, 그리고 에이피는 퀄컴이나 뭐 삼성 같은 업체가 따로 있고, 그리고 하드웨어 시스템 또 하는 회사들은 따로 있고, 물론 이제 삼성 같은 경우는 직접 하기도 하지만, 이런 것들에서 약간 최적화해서 약간, 약간 버벅거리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 defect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은 어떤 소프트웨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이 애플에 비해서는 다 뒤처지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뭐 이거는 칩 설계의 문제라기보다는 또 이 파운드리 공정의 문제라기보다는 결국 이 세트를 조립하는 데 있어서 이거를 발열 처리, 설계 이런 것들이 더 잘 돼야 하지 않나, 이렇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결국 그래서 지금 가장 비난을 받고 있는 것도 어, 삼성 파운드리가 지금 어떤 gos 이슈 때문에 비난을 받는 게 아니라 삼성 무선 사업부, 스마트폰, 어, 생산 부서 노태문 사장에 대해서 지금 비난이 폭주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파운드리의 문제였으면 삼성 파운드리 욕을 했겠죠. 그런데 지금은, 어, 삼성 스마트폰 사업부를 욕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시스템의 문제가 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양 이엔지라는 회사가 좋은 회사인가요? 종목을 구매하신 분이 계신데요.
네.
반도체 업체임에도 불구하고 왜 바닥인지 알고 싶다고, 전혀 성장 가능성이 없는 거냐고 여쭤보시네요.
네. 어, 보통 이제 씨씨에스에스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반도체에는 화학약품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화학약품 공급 장치를 하는 회사가 국내 양대 회사가 있습니다. 에스티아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그리고 한양이엔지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최근에 sti 쪽은 주가가 좀 좋은데 한양이엔지는 왜 주가가 부진하냐, 이런 이제 질문이신 것 같은데요. 어, 씨씨에스에스는 굉장히 안정적인 사업이지만 이게 굉장히 크게 뭐 upside가 있고 뭐 성장성이 엄청 좋고, 물론 이제 반도체 팹이 생기면 같이 매출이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앞으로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지만 이걸로 막 회사의 valuation을 땡겨 올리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에스티아이가 어떻게 했냐면, 음, 씨씨에스에스는 열심히 하면서 어, 뭐 reflow 장비라든지 뭐 아니면 잉크젯 장비라든지 이런 신규 사업을 통해서 회사의 가치를 계속해서 높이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마 한양이엔지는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미흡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의 주목을 조금 덜 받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뭐 그냥 투자적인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한양이엔지보다는 에스티아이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애플카는 언제쯤 나오게 될지 불뿜님이 물어보셨습니다. 네. 언제쯤 나올까요?
언론 지상에서 나오는 것들은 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출시 어, 목표인 것 같고요. 엘지 쪽, 특히 엘지 이노텍이나 뭐 엘지 디스플레이 이런 쪽 어떤 흐름들을 보면 전용 라인 쪽이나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하고 있는 거 보면 아마 이십오 년쯤 출시 양산 목표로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제 구독자 큐 앤 에이를 진행을 했는데요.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시간 가지면서, 어, 구독자 질문에 답글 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